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이일 우리가 출애굽기 이십삼 장을 읽으셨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이십삼 장에서는 어, 공평에 대한 그런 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세 가지 절기, 유월절, 그 다음에 맥추절, 수장절, 절기를 지키는 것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하나님이 또 인도하신다는 약속의 말씀도 나오죠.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게 재판을 할 때 지켜야 될 원리를 말씀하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특별히 숫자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이 절을 보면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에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이렇게 숫자 많은 거로 좌지우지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하고, 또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삼 절을 보면 그렇게 나오고, 또 육 절을 보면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굳게 하지 말며, 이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 항상 권사님, 신권사님, 세상에 부자가 많을까요? 가난한 사람이 많을까요? 가난한 사람이 많죠? 우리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한 번도 부자가 많은 시절은 없었어요. 항상 이렇게 피라미드 많이 가진 사람은 갈수록 더 적고 숫자가, 그죠? 없는 사람이 훨씬 많고, 네. 세상은 항상 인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항상 이렇게 됐어요. 공산주의자들이 뭐 공평하게 나누자고 항상 말하지만 그런 적 한 번도 없어요. 공산주의자들이 정권 막 잡으면 자기들이 다 많이 갖는 높은, 가장 많이 가진 자리, 시진핑, 뭐, 뭐 중국, 북한의 김정은처럼 그렇게 되지, 항상 우리 인류 구조는 이렇게 피라미드 구조로 많이 가진 사람은 소수고 적게 가진 사람, 가난한 사람은 다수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숫자가 어느 쪽이 많죠? 가난한 쪽이 많잖아요. 숫자로 따지면, 사람 머릿수로 따지면. 그러니까 어, 재판을 할 때 숫자로 재판을 해버리면, 그러면 가난한 사람이 숫자가 많으니까 가난한 사람의 숫자로 재판이 항상 이길 수밖에 없어요. 그걸 이용하는 게 저 공산당이 하는 인민재판이 바로 그렇잖아요. 인민재판. 사람 숫자로 지주나 부자 잡아다 놓고 인민재판에서 막 죽창으로 찔러 죽이고 옛날에 했던 게 다 숫자 재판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숫자가 많은 게 정의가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마귀나 귀신이 뭐 이렇게 도깨비 뿔, 도깨비 뿔 하고 이렇게 나타나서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처럼 생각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마귀나 숫자, 마귀나 귀신은 우리 눈에 잘 안 보이잖아요. 물론 보일 때도 있죠. 제가 어느 인터넷 글을 보니까 어떤 엄마, 애기 엄마가 상담을 올렸더라고. 뭐라고 올렸냐면, 우리 애가 귀신을 보는 것 같아요. 애기인데, 갓난 애기 조금인데 애기가 맨날 뭐, 뭐 보고 막 이렇게 한다고 우리 애가 귀신을 보는 것 같아요. 그때 상담, 이럴 때 어떻게 되나요? 상담 올렸던데 애기들 눈에는 보일 수도 있어요, 귀신들이. 왜냐하면 영이 맑기 때문에. 그런데 보통 우리 성인들에게, 보통 사람들의 눈에는 귀신이 안 보이잖아요. 그런데 분명히 귀신은 있고 사탄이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사탄이나 귀신이가 뭐 갖고 역사를 하냐면 여러 가지 역사의 도구가 있는데, 사탄이가 사용하는 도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숫자예요, 숫자. 우리 말은 프랑스 말 틀리고 일본 말 틀리고 한국말 틀리고 다 나라 말이 틀려서 그 나라 사람만 그 말을 이해하고 그 나라 말을 배운 사람은 뭐 이해할 수 있지만 보통은 남의 나라 말로 하면 모르잖아요. 그런데 세상에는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공통으로 쓰는 언어들이 있어요. 어떤 언어가 있냐면 음악이라는 언어. 그러니까 음악이라는 언어는, 음악은 모든 세상 만, 만민이 다 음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다 이렇게 이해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단이가 중요한 도구 중에 하나가 음악을 딱 잡아가지고 음악을 악한 영으로 작동하게 만들어서 사람의 영혼을 막 이렇게, 예, 우리 같이 찬송가나 클래식처럼 사람의 영혼을 이렇게 차분하게 잘 안정시키고 평안하게 만드는 음악도 있지만, 뭐 헤비메탈 같은 거 들으면 애들이 막 이, 이, 영을, 영을 막 엉망으로 막 만들고 막 격동시키고 해가지고 막 그냥 그렇게 미치게 만드는 그러한 음악, 그런 거로 쓰기도 하고, 또 하나가 뭐냐면 수학이라는 것도 세상에 모든 사람이 쓰는 공통 언어예요. 숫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거는 탈레반도 쓰고, 저 테러범들, 북한의, 예? 김정은이도 숫자 쓰고, 세상의 모든 사람이 수학이라는 그 숫자라는 걸 가지고 공통 언어로 다 세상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사단이가 사람들의 마음을 흔드는 도구가 또 이 수예요, 수. 우리가 날마다 수, 날마다 뉴스에 나오는 게 숫자잖아요. 정치인들은 선거판에서 선거하는 사람들은 지지율, 지지율이 일 퍼센트 올랐니 내렸니 갖고 그냥 그 지지율이 몇 프로 오르면 마음이 확 이렇게 기뻤다가 또 자기가 지지율이 떨어졌다가 하면 마음이 무너져가지고 그냥 죽을 것 같이 얼굴 표정이 바뀌고, 지지자들은 또 다 같이 낙심하고, 이 숫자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막 흔들고, 학생들도 백 점 맞으면 한없이 기뻤다가 또 뭐 점수가 또 나빠지면 그냥 한없이 무너져서, 그러다가 또 어떤 애들은 자살하고 막 그냥 숫자 갖고 애들의 마음을 흔들고, 이 보통 사람들은 또 돈도 다 숫자로 표시되잖아요. 막 이렇게 표시되고, 사실은 우리가 쓰는 모든 게 다 숫자로 돼 있어요. 스마트폰, 우리가 스마트폰 다 들고 다니잖아요. 이게 숫자 덩어리예요.
사람들은 스마트폰이 무슨 기계라고 생각하는데 이 스마트폰은 사실은 알고 보면 숫자 덩어리예요. 컴퓨터도 숫자 덩어리고. 왜냐하면 스마트폰 안에는, 스마트폰은 뭐냐면 간단히 말하면 반도체 덩어리거든요. 반도체. 거기에 보면은 스마트폰 열어보면 다 반도체가 들어가 있어요. 뭐 에이피, 뇌 같은 역할을 하는 거, 그 다음에 메모리 반도체, 그 다음에 요즘은 스마트폰이 더 성능이 좋다는 거는 그 안에 반도체가 더 많이 들어간 거예요. 센서 반도체가 뭐 무슨 센서, 무슨 센서, 무슨 센서, 뭐 이미지 센서, 무슨 센서 해가지고 그 반도체가 더 들어가면 더 좋은 스마트폰, 더 비싼 스마트폰. 그 반도체가 조금 센서가 덜 들어가면 좀 보급형 싼 스마트폰인데, 그러면 그 반도체라는 게 뭐냐면 다 숫자 덩어리예요. 반도체는 다 영과 일이라는 그 두 디지털 숫자로 다 이렇게 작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스마트폰도 사실은 숫자 덩어리예요. 수학의 싸움인 거죠. 중국하고 미국이 뭐 반도체 전쟁한다고 하는 거는 사실은 수학 싸움이에요. 수학 싸움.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귀가 그걸 가만히 두지 않는 거예요. 그 숫자를 가지고 사람들이 막 다 이렇게 하고 집값이 올랐다가는 막 이렇게 좋았다가 집값이 내려간 다음에 이렇게 했다가 금리가 뭐, 어, 이렇게 낮으면은 뭐 이자가 조금 나오니까 좋다가 금리가 높아지면 나, 이, 나 이제 죽었다, 막 이자가 높아졌다고. 그래서 숫자 가지고 사람들이 마음을 막 흔들어서 자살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고, 그러다가 뭐 또, 또 숫자가 또 많아지면 막 그냥 그걸 가지고 숫자 많다고 교만해가지고 막 죄악으로 죄를 짓고, 내가 돈 많아지니까 부자 됐으니까 이제 막 쓰고 살자고 술 먹고 뭐하고 막 하다가 또 사람들이 망가지게 만들고, 하여튼 마귀가 쓰는 중요한 도구가 이 숫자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요즘은 현대 우리가 사는 세상은 마귀가 뭐 다른 거 가지고 하지 않아요. 숫자의 우상에 빠져가지고 그 숫자 때문에 사람들을 낙심시키기도 하고 죄를 짓고 망하기도 하고, 그래서 거기에 종이 되게 만들어가지고 하나님 대신에 숫자에, 숫자라는 우상을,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금, 금 이렇게 송아지 만들어 놓고 그거와 우상 숭배하게 해서 망하게 했지만, 지금 시대는 우리가 뭐 금송아지를 마귀가 앞에 놓고 우리 사람들을 거기에 절하게 해서 망하는 게 아니라 숫자라는 우상으로 다 거기에 머리 숙이고 숫자 앞에 다 굴복하게 만들고, 정치인은 지지율이라는 숫자 앞에 그냥 다 무릎 꿇게 만들고, 학생들은 점수라는 숫자 앞에 다 이렇게 머리 꿇게 만들고, 보통 사람들은 돈이, 돈이 숫자로 표시되는 거에 다 이렇게 무릎 꿇게 만들어가지고 그 뒤에서 마귀가 꼭두각시처럼 사람들을 다 이렇게 조종하고. 그래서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게 숫자를 따라하지 말아라. 재판이건 뭐건 숫자, 뭐 재판할 때 머릿수 많은 거 그거 가지고 뭐 결정할 때 머릿수 많은 거, 성경을 보면 숫자로 하지 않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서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 정탐꾼 열두 명 보낼 때도 숫자로는 열 명은 가면 안 된다. 여호수아와 갈렙 두 명만 가자. 이렇게까지. 기드온 전쟁할 때도 숫자가 많았지만 삼만 이천 명이었지만 하나님이 많다. 삼백 명만 뽑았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숫자 갖고 역사하잖아요. 근데 사탄은 숫자 갖고 항상 사람들을 현혹시켜가지고 죄를 짓게 하고 망하게 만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새벽기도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은 숫자의 우상에 빠지지 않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숫자 있건 이까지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하나님이다. 숫자가 많건 적건 그거 막 눈앞에서 이렇게 요동쳐 또 거기에 현혹되지 않고 하나님만 응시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숫자의 우상에 빠지지 않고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